리플 현 상황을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일단 1시간 봉에서 2.28달러 돌파 이후에 지지대를 형성하면서 횡보가 이어졌죠. 지금 단기적으로 보시면은 횡보 과정 속에서 하락 추세가 형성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1시간 봉에서 해당 구간 지금 넘지는 못하고 있죠. 계속적으로 옆으로 미는 그림이 형성이 되고 있는데요. 일단 중요하게 보셔야 될 점은 이 하락 추세에 대한 돌파를 만들게 될 시에는 결국에 해당 구간에 대한 지지를 확실히 이뤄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, 해당 구간 돌파 이후 지지가 형성이 된 거기 때문에 이전 이 저항을 받았던 구간들의 돌파 가능성이 높아진다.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2.4달러부터 2.5달러 구간까지 상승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겠죠. 일단 해당 구간은 지금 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횡보 어떤 기간 조정이 좀 더 지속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가격 조정이 만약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2.2달러 구간까지 밀릴 수 있고, 해당 구간 지지 이후에도 충분히 저는 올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해당 구간에서 가격 조정일 것이냐 기간 조정일 것이냐 이렇게 나누어서 볼 수가 있는데요. 일단 현재 모습만 봤을 때에는 기간 조정을 좀 만들다가 다시 돌파를 만들지 않을까, 그런 관점으로 현재 바라보고 있고, 그리고 4시간 봉에서도 이러한 어떤 큰 부분에서의 하락 추세가 형성이 되었는데요. 일단 해당 구간에서 내려온다, 어떤 가격 조정이 나온다라고 해도 2.18달러라는 지지 라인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지지 후에 충분히 올릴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구간만 깨지지 않으면 여전히 상승 관점을 취해볼 수가 있고, 아직까지 단기적인 상승 추세도 살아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지금 구간에서 이 상승 추세에 대한 이탈이 나와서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도 2.18달러를 max치로 보고 있는 것이고, 해당 구간에서 기간 조정 혹은 가격 조정을 통해서 다시금 재차 상승을 만드는 그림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겁니다. 즉 밑으로는 얼마 되지 않고 위로는 많이 되는 손익비가 좋은 자리다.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